커피의 맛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는 커피 생두를 볶는 과정, 즉 로스팅입니다. 사람들은 처음에 야생 상태의 커피 열매를 그대로 먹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커피 열매를 볶게 되었을까요? 여기에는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연 현상설입니다. 어쩌다 산불이 나서 또는 땔감으로 커피나무를 사용하다가 불에 탄 커피 열매가 좋은 냄새를 낸다는 것을 알고 그때부터 볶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예멘 지역 순례자들이 커피 맛을 알고 생두가 변질되지 않게 가져가려고 일부러 볶거나 삶은 데서 로스팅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커피는 어떻게 로스팅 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향과 맛이 나타납니다. 덜 볶으면 강한 신맛이 나고 너무 오래 볶으면 쓴맛만 가득해집니다. 그러나 적당히 볶아낼 때 신맛, 단맛, 쓴맛이 조화를 이루는 향기로운 커피가 완성됩니다. 커피의 로스팅 과정은 우리의 인생과 참 많이 닮았습니다. 커피를 로스팅하는 로스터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다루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에 불처럼 뜨거운 고난의 시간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의 인생을 다듬고 빚어가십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하나님의 연단 방법을 이렇게 전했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세밀하게 다루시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겪는 고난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우리를 더 깊은 향기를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로스터가 로스팅을 통해 커피의 독특한 맛과 향을 만들어내듯이 하나님도 우리를 연단하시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우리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실까? 내가 뭘 잘못했기에 이런 일이 생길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벌주기 위해 불을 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정죄가 아니라 정화이며 파괴가 아니라 회복입니다. 로스팅의 불은 원두를 태우기 위한 불이 아닙니다. 그 향을 일깨우기 위한 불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불의 시간은 우리 안에 잠든 믿음과 순종을 일깨우는 은혜의 불입니다. 19세기 중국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는 허드슨 테일러는 젊은 시절부터 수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는 가족을 잃고 병에 시달리고 동역자마저 떠나는 시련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은 하나님이 그를 로스팅하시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쓰시기 전에 반드시 나를 부수시고 낮추시고 깨뜨리셨다. 고난은 그를 부순 것이 아니라 향기나는 삶이 되도록 그를 연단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넬슨 만델라는 27년간 옥에서 생활하면서 혹독한 고난을 겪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상황이 너무 고통스러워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만델라는 그 긴 시간을 연단하는 시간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만델라도 옥에서 받은 연단을 통해 인내, 용서, 통찰이라는 내면의 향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고난은 그를 더 깊은 향과 맛을 지닌 인격자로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향을 좋아합니다. 향기는 사람의 감정 상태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향기는 우리의 기분을 변화시키고 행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좋은 향기를 풍기면 주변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향기나는 인생으로 만드시고자 때때로 편안함을 거두시고 우리의 의지를 내려놓게 하십니다. 혹시 지금 불길 속에서 벗기는 듯한 힘든 처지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난의 불은 단순히 태우기 위한 불이 아닙니다. 우리에게서 향기가 날 수 있도록 연단하고 정화하는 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체질을 아시고 연약함을 아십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절대로 허락하지 않으시며 그 속에서도 피할 길을 예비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로스팅하실 때 그 손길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하시되 적당한 온도, 적당한 시간으로 연단하시고 적당한 순간에 고난의 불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연단이 끝났을 때 우리 인생에서는 은은하고 깊은 그리스도 향기가 퍼져나갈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커피 로스팅을 통해 하나님과 인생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커피 향에 끌리듯 그리스도의 향기로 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